현대백화점 사무실이 현대백화점 맞은편 일 층과 삼 층에 있습니다. 삼 층 올라가는 길이고요. 일 층은 접니다.
대표님?
네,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.
대표님 없으세요?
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대표님 그럴 줄 알고 준비했어요, 선글라스. <laughs> 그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. 네, 사랑합니다. <laughs>
제가 출근을 하니 와인이 도착해 있네요. 와인을 한번 뜯어볼까요? 이 와인이, 이 와인이 뭐냐면 제가 요즘에 와인에 빠져서 저희 직원분들과 먹으려고 와인을 준비했어요. 네. 열 병입니다. 제가 먹을 거라고 그 상자는 빼고 보내라고 해서 이렇게 받았어요. 짠. 자, 상자는 빼고, 왜냐면 상자 이거 다 쓰레기니까 제가 먹을 거라서 그냥 보내라고 하고, 루지타, 루지타, 루지타. 제가 이거를, 이 와인을, 어, 작년 송년회 때 이 와인을 먹었었는데요. 맛있더라고요. 저한테는. 저한테는 맛있어서 구매를 했어요. 다시 재구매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와인을 가지고 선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인이 도착했습니다.
어머, 레드 와인인가요, 대표님?
네, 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작년에 우리 송년회 때 먹었던 와인인데 맛있었잖아요.
오, 브라보. 네, 맞아, 맞아요.
네, 맛있게 드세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와, 잘 먹겠습니다, 대표님.
네.
네. 한잔하고 시작하겠습니다.
네.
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
네.